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종일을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부터는 개정개혁 성경 대신에 새번역 성경으로 사용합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고 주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여라. 그러면 이것이 너의 몸에 보약이 되어 상처가 낫고 아픔이 사라질 것이다. 너의 재산과 땅에서 얻은 모든 첫 열매로 주님을 공경하여라. 그러면 너의 창고가 가득 차고 너의 포도주통에 햇포도주가 넘칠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절 말씀 문장의 뼈대만 본다면 이렇습니다. 주님을 인정해라. 그러면 주께서 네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개역성경에서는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번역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곧게 해주시고 지도해 주시기 위해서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이 바로 주님을 인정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인정한다는 말은 그냥 어떤 사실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이라는 의미보다 더욱 적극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런 수식어를 붙였죠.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라고 했어요. 그냥 막연히 나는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걸 인정해, 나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인정해 같은 그런 종류의 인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객관적인 사실이나 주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란 곧 우리 일상이자 삶 전체를 가리키죠. 그리고 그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라는 말은 그 모든 일에서 주님의 주인 되심, 주님의 인도하심, 주님의 살아계심, 그리고 주님의 약속에 대해 인정한다는 증거를 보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삶의 모든 일에서 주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인정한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칠 절 이후에 이렇게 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그 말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한다면 스스로 자신의 힘으로 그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주님을 인정한다는 것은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인정하고 경외하면 악을 멀리하는 행위가 삶에서 자연히 따라온다고 하죠. 그렇게 되면 그것이 우리 몸의 보약이 되어 상처가 되고 아픔이 사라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를 되짚어 생각해 보면 이런 의미가 될 거예요. 우리의 삶이 허약해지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허덕이며 여러 상처와 아픔을 만들어내고 또 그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에 있다는 말이죠. 이쯤 되면 오늘 말씀에서 주님을 인정하라 라는 표현이 어떤 의미로 사용되었는지를 짐작하게 됩니다. 주님을 인정하라는 말은 주님을 경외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또 주님을 신뢰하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믿음 없이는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할 수 없고 주님을 경외할 수도 없기 때문이죠. 더 나아가 구 절에는 더 구체적으로 주님을 인정하며 경외하는 사는 것에 대해 말씀하는데요. 구 절입니다. 너희 재산과 땅에서 얻은 모든 첫 열매로 주님을 공경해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구체적으로 인정하는 증거가 삶에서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지에 대해 예를 든 건데요. 가지고 있는 재산과 또 땅에서 얻은 모든 첫 열매로 주님을 공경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주님을 공경하라는 말은 우리가 부모님께 첫 월급을 타서 내복을 사드리고 또 용돈을 드리는 그런 의미의 공경이 아닙니다. 여기서 공경이란 바로 주님을 인정하는 일, 앞에 사용된 것처럼 주님을 경외하는 일, 주님을 신뢰하는 일, 그것을 보이라는 말이죠. 보물이 있는 곳에 사람의 마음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 땅의 재물은 바로 사람들의 보물이죠. 그러니 이 땅의 보물을 가지고 하나님을 어떻게 인정하는지, 어떻게 경외하는지를, 어, 어떻게 보이는지를 보면 주님을 인정하는 그 진실함과 수준이 금방 드러난다는 말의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 존 웨슬리 목사님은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는 회개는 참 회개가 아니다 라고까지 이야기했어요. 그 말은 입으로는 주님을 인정하고 경외하고 신뢰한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그 보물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내지 않는다는 것은 주님을 신뢰하며 인정하는 것으로 볼 수 없다는 의미죠. 예수님께서도 이 땅의 보물을 다루는 것과 믿음으로 사는 일에 대해 많이 말씀하셨는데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십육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재물의 그 하나님 앞에 그 재물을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게 하지 않는다는 것은 같이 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또 지금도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에는 재물, 즉 돈이 우상처럼 가장 큰 힘을 가지고 발휘하고 있죠. 그래서 심지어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이유가 더 많은 돈을 벌어서 더 부자가 되어 그 돈으로 나의 안전과 힘과 보험을 삼으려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구한다는 그 신앙생활의 모습이 과연 하나님을 더 잘 믿겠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이용해 돈이라는 우상을 만들겠다는 것일까요? 어쩌면 사람들은 오늘 말씀의 후반절에 관심이 더 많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는 일이 평탄하게 되고 인도함을 받고 거침없이 잘 풀릴까? 어떻게 하면 상처들이 낫고 아픔이 사라질까? 어떻게 하면 창고가 가득 차고 해포도주가 내 삶에도 넘칠 수 있을까? 그러나 오늘 말씀의 중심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주님을 인정하고 신뢰하되 우리의 삶에서 그 구체적인 증거가 행위의 믿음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 우리 자신에게는 보약처럼 되기도 하고 또한 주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게 되는, 즉 우리 삶의 운전대를 주님이 맡아주시는 그런 복이 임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죠. 마태복음 육 장에 말씀하셨듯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마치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삼 장 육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 쭉 풀어놓은 것 같은 인상을 받습니다. 주님을 인정하는 것은 주님의 뜻을 살피고 그 뜻을 따라 행하고 그 믿음을 보이는 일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주님이 인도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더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큰 복이 있는 사람은 우리 인생과 가정의 운전대를 또 우리 미래인, 어, 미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기고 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입에, 그 일은 입술의 고백과 생각으로 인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 주님을 신뢰하고 맡긴다는 구체적인 행위 고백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삶으로 고백하고 인정하는 그 놀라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더욱 구체적으로 시작되어 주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정말 구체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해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을 인정하고 경외하기를 구체적으로 보이고 고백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일이 저와 저희의 가정에 든든히 자리 잡게 하셔서 그렇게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그 은혜의 채우심을 풍성히 누리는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 주간 아침 여섯 시에 줌을 통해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이려고 합니다. 아, 지금까지는 우리가 찾아가는 새벽 기도회로 평, 평시에 이렇게 모이는데요. 새해 첫 주간, 한 주간은 우리가 주님께로 나와 모여서 드리는 찾아오는 새벽 기도회로 모이려고 해요. 자세한 안내는 이메일과 그룹 카톡방을 통해 전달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